네, 안녕하세요. 진컴퓨터입니다. 오늘은 지금 오랜만에 들어온 케이스 갈이, 이 케이스에서 지금 옆에 보이는 이 케이스로 케이스를 바꿀 생각이고요. 뒤편에 보시면은 현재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새로 조립되는 이 케이스에는 하드를 많이 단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하드 베이가 두 개, 총 세 개 더 추가로 달 예정이고요. 일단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분해는 완료한 상태고요. 파워, 메모리, 씨피유, 보드, 여기 지금 에스에스디가 엠 닷 투 두 개 있고 사 테라짜리 두 개, 이 점 오 인치짜리까지 하나, 그리고 수냉이 있고요. 그래픽카드. 일단 다 분해는 완료됐으니 이제 다시 조립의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조립은 이렇게 다 마무리가 됐고요.
네네.
뒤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. 음.
고객님이 원하신 게 여기 지금 하드가 여섯 개 더 추가로 들어가고 싶다고 이야기하셔서 브라켓 사오신 거 다 달아드렸고, 밑에 하드 두 개는 미리 넣어놓은 상태고요.
네. 네네. 네. 네네.
앞쪽에 에스에스디 장착한 상태고, 안에 엠 닷 투가 두 개 있던데 그게 다 지금 이미 장착이 돼 있던 상태라 그거는 따로 건드리진 않았습니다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